안녕하세요, 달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오늘은 좀 설레는 날인데요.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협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처음 영상부터 스티커를 제거하는 이유는 가로로 꾸미려다 세로형이 나을 것 같아 수정 중이에요. 꼬깃꼬깃해진 속지지만 양면 꽉 보면 괜찮아지니까 그대로 할게요. 먼저 이번에 협찬 제의를 해주신 분은 Maha'님입니다. 지금처럼 일러스트레이터가 스티커를 제작하게 되는 건 지난 영상에서도 많이 보여드렸죠. 이번엔 Maha'님도 인스를 제작하게 되었는데 사실 받고 보니 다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 배경부터 구성 중인데 우선 꾸미면서 딱 정한 건 타이포를 쓰지 말자였어요. 타이포는 인물 위로 올라오니까 훨씬 더 인물보다 집중하게 되어서 시선이 분산되니까요. 그래서 배경들로만 조합하게 되었습니다. 이 틈을 틈타 인물을 살펴보자면 굉장히 쨍하고 외곽선이 있는 게 보이죠? 예상과는 다르게 서양풍이 아니라 동양풍으로 인물을 먼저 냈다는 게 놀랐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일러스트레이터 분들이 인스를 만들게 되면 대부분 서양풍이었잖아요. 또는 현대물이기도 할 정도로 동양풍을 먼저 내는 경우는 잘 없었습니다. 뭔가 그래서 신기하기도 하고 반갑기도 하고 좋네요. Maha'님 인스를 처음 봤을 때 그나마 비슷한 느낌을 생각해보면 김스타님이 생각났습니다. 쨍하고 외곽선이 뚜렷하고 머릿결이 살아있고 광이 있고 무광 아트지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래서 김스타님 인스를 좋아했던 분이라면 다들 좋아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모조지보다 쨍한 무광 아트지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더욱 좋았네요. 사실 협찬해주신다고 제의가 왔을 때 스티커 골라달라고 하셨지만 다 좋아서 아무렇게 보내달라 했어요. 뭔가 Maha'님 제품이라면 어떤 게 와도 다 잘 쓸 수 있겠다는 자신이 있었습니다. 인물집 쪽 인물이야 그냥 늘 숨쉬듯이 다는 거니까 상관없이 잘 썼어요. 다른 인물들은 나중에 천천히 보여드릴 텐데 이미 쇼츠를 보셨다면 아시겠네요. 다꾸들은 이미 진작에 해서 Instagram이나 톡방에도 자랑하며 지인분들의 의견을 들었습니다. 당연하게도 가장 많이 들은 게 어디서 구매할 수 있냐였어요. 두 번째는 굿즈 is 굿즈라는 오프라인에 참여해서 본 적이 있다는 거였습니다. 오프라인은 안 가본 지 오래되어서 몰랐는데 오프라인 위주로 활동하신 분이었나봐요. 대부분 일러스트레이터 분들은 페어 위주로 다니면서 외주 위주 참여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판매형 부스보다는 원래 일러스트레이터 분들이 외주로 하기 위한 홍보형이나 전시형이 많았어요. 스피드웨건이 될 뻔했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스토어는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저도 일단 소개드리기 전에 최소한 구매할 수 있는 장소는 알려드려야 좋잖아요. 스토어는 준비 중이라서 기다려야 할 것 같고 확정인 건 오월에 열릴 페어에 참여하신답니다. 페어도 서울페, 서일코, 서금페 그 외에도 정말 많은데 이번엔 서일코라는 곳이에요. 서울 일러스트 코리아라는 곳인데 서일페보다 더 후하게 무료 초대장이 무제한이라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셀러들마다 무료 추천권을 배포 중이니 찾아보면 쉽게 신청 가능해요. 다만 서울이고 코엑스라는 점에서 지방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은 스토어를 기다리면 좋겠습니다. 서울 일러스트 코리아는 오월 구일 목요일부터 십이일 일요일까지 코엑스에서 진행돼요. 사실 협찬이라고는 하지만 물품만 안겨주시고 그 어떤 것도 요구사항이 없는 호의뿐이었습니다. 보통 영상이 이 날짜까지 몇 개, 쇼폼 몇 개는 이 날짜에 등등 좀 까다로운 것도 많아요. 호의에 답하기 위해 그 어떤 의견도 들어가지 않은 점 참고해주세요. 오직 판매처를 물어봤을 때 답해주시기만 할 정도로 자유로워서 오히려 제가 걱정될 정도였습니다. 물론 하는 입장에선 알아서 잘할 자신이 있어서 더 편했어요. 그러니 영상을 보면서 이건 의견이 들어갔지 않을까 생각될 수 있는 부분도 다 주관적인 얘기입니다. 협찬이긴 하지만 평소 영상 스타일대로 할 수 있어서 더욱 감사하게 느껴졌어요. 자, 그럼 다음으로 하고 있는 다꾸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기존에 만드신 게 있겠죠? 이번에 인스타 피드도 맞출 겸 계획했던 게 컬러와 흑백 두 가지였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건 컬러 테마로 실스예요. 실스는 인물집만 하는 분들에겐 다소 낯설겠지만 워낙 유행하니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간단히 말하면 반칼 스티커예요. 칼선이 반만 들어갔다는 의미로 이영지가 사각형 모양으로 남아있습니다. 실스는 섬세한 커팅이 되어서 여백이 있는 것도 상관없는 분들은 훨씬 편할 거예요. 기왕 쓰는 거 많이 닉네임도 넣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오렸습니다. 비어진 공간은 그림자 인스로 좀 더 우아함을 살려줄게요. 돋보기로 포인트 주고 마무리했습니다. 다음부터가 진짜예요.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흑백을 정말 많이 좋아합니다. 인물의 경우 선이 살아있는 걸 좋아하는 것도 아실 거예요. 그걸 가장 완벽하게 충족한 제품이 있었습니다. 흑백 발레리나요. 제가 스티커를 생각했을 때 선이 예쁘다 생각한 게 발레, 피겨, 인어였습니다. 그중 하나가 왔네요. 사실 취향은 취향이고 협찬인데 또 영업이 되어야 하잖아요. 하지만 보통 인물 스티커를 생각했을 때 컬러를 생각하는 경우가 있으니 고민이 컸습니다.
그래서 흑백 인물을 최대한 다양하게 활용하는 다꾸로 노선을 정했어요. 첫 번째는 흑백에 충실한 다꾸로 정했습니다. 흑백은 흑백답게, 하지만 화려해질 부분은 화려하게. 아래쪽 빈칸에는 마님 인스타 닉네임 썼어요. 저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좋은데 사진은 쓱 보고 말게 되어서 꼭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음은 흑백 인물이지만 배경을 컬러로 했어요. 남는 빈칸은 그래도 인물이랑 공통적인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흑백 필랩 넣었습니다. 발주했는데 사소한 파본이라 좀 슬펐지만 그래도 이렇게 조합이 좋다니 잘한 것 같아요. 배경이 컬러라서 너무 이질감이 들 것 같다는 생각에 사양통은 도일리도 들고 왔습니다. 이번에 계속 쓸 스티커들은 실스들인데 안쪽은 칼선이 없어서 따로 해줬어요. 칼질은 잘 못해서 티는 나지만 그래도 비어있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소품들은 잘 몰라서 인물 뒤로 넣었어요. 리본은 제목으로 달아도 포인트가 되겠지만 가방에 스카프 다는 걸 좋아해서 달아주었습니다. 빈칸에 계속 Maha'님을 적는 것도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이번엔 레터링 스티커로 마무리했어요. 가장 처음에만 흑백을 흑백답게 썼고 그 뒤부터는 컬러로 쭉 다양하게 했습니다. 그래도 저한테 맡겨주셨다는 말은 감성 다꾸로 하기보단 좀 더 다채로운 거 보고 싶었지 않을까 해요. 인물 스티커니까 더욱 많은 분이 접할 수 있게 한다는 것에 목표를 둔다 생각했거든요. 물론 인물집으로 배경을 구성한다에 집중하지 않고 빈티지나 감성템도 섞었습니다. 이렇게 꾸미면서 확실해진 게 오히려 배경이 컬러고 인물이 흑백이니까 더 집중되었어요. 뭔가 좀 더 흔하지 않고 독특하니까 더 매력이 넘쳐난 것 같습니다. 이번엔 아래쪽에 날짜만 적고 넘겼어요. 이번엔 계절에 맞는 봄이란 주제로 해봤습니다. 위아래는 적당히 색 차오르는 느낌으로 나비 박태들만 넣었어요. 중간에 러블리 빈티지 느낌 나는 도일리 인스도 넣어주고 양옆으로 벚꽃 인스 채웠습니다. 나비만 있으니 속지가 허전한 게 느껴져서 블러 박태들도 넣었어요. 인물 중간에 넣어주고 선은 이제 라인 마테들로 정리할 겁니다. 꽃으로 화려하게 넣었으니 인물과 나뭇가지라는 그 색톤에 맞게 갈색으로 꺼냈어요. 이런 라인 마테들만 들어가도 감성 분위기는 충분히 낼 수 있어요. 여기에 타이포는 너무 쨍하니까 대신해서 레터링 마테컷으로 새로 산 게 있어서 같이 썼습니다. 확실히 좀 더 여리여리하고 깔끔한 느낌이 더 잘 어울리네요.
다음은 학생 인물인데 뭔가 색이 한 톤으로 일정한 걸 보고 싶었습니다. 궁금하면 해봐야죠. 대신 역시나 모든 게 컬러면 오히려 붕 떠버리니까 위아래는 흑백으로 프레임 덮었어요. 큰 빈 공간은 똑같이 칼로 파내줍니다. 좀 더 사이즈가 작게 나온 인물은 원근감에 따라 뒤쪽으로 보냈어요. 이제 앞쪽에 붙인 인물이 마님 Instagram 프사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좀 달리긴 했는데 그래도 이 인물까지는 써볼까 하고 더 하게 되었습니다. 퇴근 후에 하는 거다 보니 많이는 못했지만 이번 주 내에 영상 업로드까지 끝내고 싶어서 좀 달렸네요. 이번에 typo 붙인 건 위아래로 붙인 리본이 너무 짙은 검정인 것 같아서 시선 분산을 위해 붙였어요. 나머지는 이제 위클리와 먼슬리에도 제 두근거리는 첫 협찬 기록을 위해 붙였던 겁니다. 오늘은 즐거운 마음으로 마님 제품들 다양하게 써봤네요. 영상 시청해주신 달콩이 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